모처럼 논에 나와봤습니다. 요새는 뭐 논에 물 댈 일도 없고 해가지고 날도 덥고.
어,
그러니까 콤바인을 타다 보면 한 10에서 15m 정도 되는 논은 수확량이 굉장히 많아.
음,
근데 이렇게 이제 넓은 논은
그치.
가운데가 가면 바깥에는 이삭이 이만한 것 같으면 안에는 이삭이 요만해.
어, 어.
그리 맞아.
아, 숨을 못 쉬어서 그런가?
바깥에는 나락 포기수가 이만한데 안쪽에 들어가면 포기수가 요만해.
음, 음, 음,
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 이쪽으로 뭐 혹시라도 뭐 요새는 나는 뭐 드론으로 약 칠 거기 때문에 들어갈 일은 없는데 혹시라도 이제 줄 들고 들어갈 것 같으면
음. 어, 어. 비료 줄 들고 안 하나?
비료도 메고 들어갈 수도 있지. 근데 뭐 드론으로 칠 건데, 그러니까 요래 관리하러 들어가기도 용이하고 바람이 통하기 때문에 나락이 또 좌우로 또 더 잘 돼.
어, 어, 음, 음. 생각보다 좀 좁지 않아, 이러면?
좁아 좁아 지금.
그치? 마음이 삐뚤하니까.
저기 가서 조금 더 넓힐 거야.
그래, 그래. 하여튼.
예, 성재입니다. 예. 모처럼 논에 나와봤습니다. 요새는 뭐 논에 물 댈 일도 없고 해가지고 날도 덥고 논에는 잘 안 나와보거든요. 예, 그냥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잘 크고 있어요. 심을 때는 뭐 물이 많고 뭐 뜬모가 생기고 또 뭐 골을 중간중간 띄워 가지고 심어도 이제 이 시기가 되면 뭐 많이 띄웠던 골도 거의 다 메꿔지고, 뜬모가 난 자리도 거의 다 땜빵이 됩니다. 심을 때는 심어 놓고 보면 참 희한했는데, 이제 뭐 이때 보면 크게 저가지 않습니다. 벼농사는 뭐 이렇게 해도 된다는 걸 보여줍니다. 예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